비엣젯 항공이 일상회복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실적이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 일 일 비엣젯 항공에서 공시한 일 분기 감사보고서에 따르면 연결 기준 매출액은 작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 오른 사조 오천이백이십억 동, 약 이천사백팔십이억 오천칠백팔십만 원을 기록했습니다. 이 가운데 여객기 운항과 화물을 대상으로 화물 운송량은 작년 동기에 비해 각각 칠십육 퍼센트 및 구십사 퍼센트씩 크게 증가했습니다. 특히 세후 이익은 작년 동기 대비 두 배 가까이 늘은 이천사백사십억 동, 약 백삼십삼억 구천육백오십만 원에 달했습니다. 이는 또 최근 연속 오 분기 중 가장 많은 이익을 기록한 것입니다. 비엣젯 항공의 실적 개선은 작년 말부터 단계적 일상 회복이 진행되면서 항공 수요가 크게 증가했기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비엣젯 항공은 올해 일 분기 육십여 곳에 가까운 국내외 노선 재개에 따라 이만여 편의 정기 항공편을 편성, 삼백만 명 이상의 탑승객을 이용했습니다. 이에 따른 항공운송 횟수와 탑승객 수는 작년 한 해에 비해 각각 오십 퍼센트 및 오십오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. 화물운송 서비스는 일만 이천오백여 톤에 달했습니다. 올해 초 비엣젯 항공은 처음으로 에어버스의 중대형기 에이 삼삼공 두 대를 도입한 가운데 가까운 시일 안에 같은 항공기 한 대를 추가, 영업이익을 극대화할 방침입니다.